안녕하세요. 불사조 마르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힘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루피와 버기가 사황의 자리에 등극했습니다. 조금씩 해적왕에 가까워지고 있는 주인공 루피. 그런데 갑자기 천년광대 버기 또한 사황으로 올라간 상황입니다. 버기가 해군을 상대로 어떤 일을 벌였길래 사황의 자리에 올랐을까요? 그리고 지금 와노쿠니 바깥 세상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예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세계정부는 지금까지 조용히 숨어있다가 정상결전을 계기로 본격적인 해적활동을 시작한 로저 해적단의 출신인 버기를 SSS급 위험 인물로 인식하였습니다. 세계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한 게 버기가 로저 해적단 출신입니다. 이 말은 즉 버기가 공백의 백년과 원피스의 정체를 알고 있다고 세계정부 측은 판단했을 것입니다. 물론 버기는 갑작스런 고열로 인해 마지막 섬을 향한 항해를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비록 로저 해적단에서 샹크스와 함께 견습생이었지만 세계정부 측에서는 무조건 억 단위의 현상금을 걸어야 했고요. 옛날 니코로빈이 힘없는 꼬마였을 때도 칠무해인 크로커다일과 비슷한 수준인 8천만 베리에 가까운 현상금이 걸린 적이 있습니다. 또한 톰이 왜 사형당했는지 생각해보면 세계정부 입장에서는 포네그리프의 해독이나 해적왕 로저와 관련된 모든 사람이 약하고 강하고를 떠나서 모두 사형 대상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세계정부 측은 로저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버기를 잡아서 처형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버기는 임펠다운 대규모 탈옥 사건의 주범이었고 그로 인해 버기의 밑으로 들어온 억 단위의 탈옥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로저 해적단의 선원이라는 네임드가 굉장히 올라간 상황에서 탈옥수들이 버기 밑으로 들어가는 건 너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세계정부는 버기가 샹크스와 로저 해적단의 견습생 시절부터 형제뻘인 상황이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것입니다. 또한 해군은 버기의 실력을 샹크스와 동급으로 생각해서 쉽게 제거하지 못하고 차라리 칠무의 자리를 만들어줘 세계정부의 통제하에 두는 것이 나을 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지금은 신세계에서 용병을 파견하고 있는 버기즈 딜리버리의 단장으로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칠무해가 폐지되면서 해군들이 칠무해 중 한 명인 버기를 체포하기 위해 군함을 띄웠습니다. 버기와 억대가 넘는 그의 부하들이 해군 특수부대인 SSG를 무너뜨렸습니다. 이 결과로 봤을 때 현재 버기는 약하지만 그런 버기가 구성하고 있는 집단은 최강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임펠다운 레벨 6만큼은 아니지만 레벨 5에 투옥되어 있는 죄수들은 하나같이 나라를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는 강자들입니다. 이런 해적들이 전부 버기에게 뜨거운 충성을 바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추측대로 미호크나 위블 같은 강자들이 이유가 어떻든 간에 버기 해적단으로 들어왔다면 SSG를 무너뜨리는 건 굉장히 쉬운 일일 것입니다. 그리고 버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용병 파견 사업으로 그 활동 영역은 원피스 전 세계에 걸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의 버기는 명성과 부하들, 그리고 전 세계에 뻗어있는 인프라까지 부족함 없이 전부 갖춘 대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남들에게 먹힐 만큼의 허세와 타고난 운발, 그리고 로저 해적단이라는 뒷배경을 이용하는 등 버기의 타고난 능력이 그를 사황으로 만들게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독자들 입장에서는 너무나 우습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만화를 보는 사람들 기준이고 만화 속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걸 알 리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버기가 사황이 된 상황에서 세계정부의 칠무해 토벌은 실패로 돌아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로쿠규 말대로 바깥 세상은 어떻게 엉망진창이 되었을까요? 첫 번째, 티치는 해적섬 하치노스에서 선원들에게 출항이라고 말하고 해군에게 빼앗길 바에는 자신이 받으러 간다고 했습니다. 모두들 예상했다시피 사보의 이글이글 열매를 노리고 있습니다. 사보는 지금 임펠다운이나 해군본부 쪽에 잡혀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 사보는 살아있으며 티치는 살아있는 사보를 죽여야만 죽은 사보에게서 악마의 열매 능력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만약 사보가 죽었다면 이글이글 열매는 어디선가 나타났을 것입니다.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이글이글 열매를 지금 당장 찾으러 갈 수는 없습니다. 도플라밍고도 이글이글 열매를 손에 넣었는데 사황급의 영향력을 가진 티치가 작정하고 찾는다면 언젠가는 손에 들어올 것입니다. 처형당하기 직전인 사보를 잡으러 검은 수염 일당은 해군본부 혹은 임펠다운으로 쳐들어갔을 것입니다. 티치와 검은 수염 일당의 이글이글 열매에 대한 집착은 보통이 아닙니다. 티치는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이글이글 열매를 손에 넣을 때의 이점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는데 이글이글 열매에 숨겨진 비밀이라도 있는 걸까요? 여튼 칠무해 소탕작전과 혁명군과의 전투, 그리고 와노쿠니 쪽의 전투로 인해 해군은 굉장히 많은 전력을 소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동시다발적인 전투로 검은 수염 일당은 전력이 분대어 있는 해군과 세계정부에 큰 타격을 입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연히 검은 수염 일당도 굉장한 데미지를 입었을 것이고 그 상황에서 사보를 구하러 온 혁명군과 맞서 죽음을 무릅쓰는 일은 벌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티치는 이글이글 열매의 탈환에 실패하였지만 해군 세력에 큰 타격을 준 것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이 상황의 결과로 사황 티치의 현상금은 훨씬 더 올라갔을 것으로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보는 지금 혁명군의 참모총장으로 2인자입니다. 쿠마를 구출하기 위해 혁명군의 간부들은 성지 마리조아에 잠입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 마리조아에는 지금 해군대장인 후지토라와 로쿠규가 있습니다. 혁명군 간부들은 이들과 충돌했고 그 결과 혁명군 간부들은 해군대장들에게 패했습니다. 혁명군 군대장들은 도망쳤지만 사보는 임펠다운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세계정부는 사보라는 존재를 세상에 완전히 은폐할 목적으로 사망기사를 냈습니다. 물론 사보는 사망하지 않고 임펠다운 안에 갇혀있지만요. 그리고 마리조아에 숨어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인물은 바로 쥬얼리 보니입니다. 보니는 소베르 왕국의 황태후로 변해 마리조아에 잠입했고 이전 소베르 왕국 국왕인 쿠마를 구출하려고 합니다. 공식 캐릭터북에 의하면 보니의 설정은 쿠마의 친딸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보니는 소베르 왕국의 왕녀로 쿠마를 처참하게 만든 정부에 복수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보니의 도움으로 혁명군 대장군들은 쿠마를 구출하는 데 성공했지만 사보는 이들이 탈출하기 위한 시간을 벌기 위해 해군 대장들과 맞서다 붙잡혔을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혁명군 출신인 보니는 자신의 악마의 열매 능력으로 상대방의 나이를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습니다. 이완코프의 능력 또한 남녀의 성을 바꿀 수 있는 호르몬 능력자입니다. 일반적으로 인간은 남녀노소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보니와 이완코프의 능력이 만나면 어떠한 인간의 형태로도 변할 수 있습니다.
혁명군에게 보니와 이완코프의 능력이란 어느 곳에라도 혁명군의 첩자를 보낼 수 있다는 어마어마한 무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감춰야 할 중요한 인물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절대 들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전에 아카이누와 보니의 대화에서 볼 수 있듯이 아카이누는 보니가 정부에서 도망쳤을 때 못 샀겠다라는 대사가 나옵니다. 보니는 아카이누에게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라는 말로 보아 이들의 세력을 적대적인 관계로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즉 세계정부와 혁명군의 관계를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위 대사로 보아 아카이누는 보니의 능력이 이완코프의 능력과 만나게 되면 해군 측에서는 굉장히 위험하고 까다로운 상황이 될 테니까요. 잠입의 최상의 능력을 갖춘 이들의 능력으로 혁명군은 임펠다운에 침입해 사보를 무사히 구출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가프의 아들이자 루피의 아버지인 드래곤의 역할이 더 컸을지도 모르겠지만 보니와 이완코프의 잠입 능력은 최고일 것입니다. 이렇게 혁명군의 사보 구출작전의 성공과 해군 측과의 대치로 승리를 얻어 무사히 임펠다운에서 탈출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보 구출 과정에서 혁명군은 검은 수염 일당과 마주쳤겠지만 드래곤의 능력으로 불필요한 전력 손실을 줄이는 차원에서 피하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세 번째, 가프가 어인섬에서 레벨리 이후의 이야기를 시라호시에게 알라바스타 왕국의 사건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레벨리에서 오랜만에 등장하는 알라바스타의 왕, 네펠타리 코브라. 코브라는 니코로빈을 만난 이후 알라바스타 왕국과 세계에 관련된 진실을 알고 싶어합니다. 네펠타리 가문은 800년 전 세계 정부를 탄생시킨 창조주 20명의 왕들 중 하나인 가문입니다. 알라바스타의 네펠타리 가문은 천룡인을 거부하고 마리조아가 아닌 하계로 남았습니다. 세계정부와 천룡인의 입장에서 네펠타리 가문은 한마디로 배신자 가문입니다. 배신자 가문의 코브라가 진실을 알기 위해 레벨리 직전에 오로성에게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오로성 중 한 명이 청소가 필요한 타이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온 장면은 오로성이 임에게 무릎을 꿇고 역사에서 지워버려야 할 불빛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정황으로 봤을 때 오로성은 코브라가 세계정부의 비밀이나 100년의 공백에 대해 무언가 눈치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지워버려야 할 불빛이 다시라는 대사를 다르게 해석해보면 잊혀지고 있는 역사를 다시 꺼내려는 자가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제거해야 할 대상은 네펠타리 가문의 코브라와 비비입니다. 그리고 코브라의 딸인 비비 또한 그 사실을 알고 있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을 것이고요. 여기서 가프가 말한 알라바스타 왕국의 사건은 레벨리 이후 알라바스타로 돌아가던 비비와 코브라의 신변이 세계정부에 의해 위험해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코브라는 이미 몸 상태가 안 좋은 징조로 보아 사망했을 것이고 비비는 가까스로 도망쳤을 것 같네요. 이 사건을 알게 된 몇몇 가맹국들이 더 이상 세계정부를 신뢰할 수 없어 공식적으로 탈퇴하거나 혁명군을 지지하는 쪽으로 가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로쿠규가 말한 엉망진창인 바깥세상을 추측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